축을 잡고 손을 바깥으로 돌려요. 어깨랑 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늘어. 그래서 손을 살짝 당겨주는 느낌으로 이제 머리가 뒤로.
오,
그래서 여기 먼저 늘어요.
묶었다. 다음 거.
그렇죠. 묶어서 확실히 와요. 확실히.
여기까지.
네. 확실히 단단하게 묶어요. 근데 이때 가슴이 뜨면 안 돼요. 저 어깨로 가요. 뭐 하시죠? 다 묶었다. 5번, 셋, 넷.
다섯.
그리고 낙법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어깨가 다칠 확률이 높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잘 해주셔야 돼요.
다 같이 축구와 격한 운동이네요.
그렇죠. 반대쪽도
실제로도 또 많이 오시나요, 또?
많이 옵니다.
축구하다 다치신 분들.
풋살하는 인원이 요즘 굉장히 늘어나가지고 햄스트링 파열이나 뭐 갈비인대 파열, 뭐 무릎 통증 이런 분들 많이 오시고 발목 쪽 종종 뭐 넘어져서 뭐 허리 아프다고 오는 분들 쓰고 돌아오고.
아,
자, 반대쪽 돌려줘요. 이 뒤쪽 라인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이번엔 머리를 뒤 머리 뒤쪽으로 해서 이 팔꿈치를 잡고 그대로 여기가 늘어나요.
네. 네.
그 다음에 턱을 천천히 들어주세요. 여기 앞쪽 넓은 목근이라는 근육이 쭉 늘어나죠. 네. 이 범위가 많이 안 가시는 거예요. 이 정도. 네. 자, 이 상태에서 반원을 그릴 건데 이렇게 해서 여기 오른쪽에는 넓은 목근. 아, 이게 지금 마스크 때문에 안 보이시겠지만 으아 으아 하면서 여기 쭉 붙어있는 부분이 늘어나거든요. 네, 늘어나시죠?
네.
네, 반대. 네, 하다가 목 아프면 스톱하고 돌아오세요. 네.
목은 안 아파. 앞쪽 목이 아픕니다.
네, 그게 스트레칭이 되는 거거든요. 네.
아.
<laughs>
Let's go.
Freedom. Freedom.
What?
I need you. Baby, I'm falling for you. Baby, I'm falling for. Baby, I'm falling for you.
What?
I need you.